네, 안녕하세요. custom 아티스트 이노무시키입니다. 네, 오늘은 마크 제이콥스에서 2011년에 발매되었고 G드래곤이 메고 나와서 상당히 인기를 끌었던 백팩입니다. 작업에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핸드백을 간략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탈착이 가능한 두 개의 스트랩과 손으로 들 수 있는 핸들, 그리고 총 4개의 포켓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의 커버를 고정할 수 있는 스트랩이 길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럼 작업에 필요한 도구들을 알아볼까요? 일단 붓이 있어야겠죠? 붓. 그리고 일단 가죽에 그림을 그리기 전에 코팅을 벗겨내야 되는데요. angelus사에서 나온 deglazer입니다. 이 제품을 활용해서 코팅을 벗겨내고 그 위에 그림을 그려야 제대로 발색이 되는 거죠. 그리고 각종 칼라, 검정색과 핑크색, 하얀색 모두 다 angelus사 제품이고요. 가죽에 사용할 수 있는 가죽 전용 제품입니다. 그리고 물감을 덜어서 사용할 수 있는 팔레트가 필요하겠죠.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그럼 작업을 진행해 볼까요? 네, 저는 작업을 진행할 때 의뢰해 주신 분의 정보, information 등을 수집해서 그분에 맞는 customizing을 진행을 합니다. 보시다시피 숫자 5와 영어로 OH, 5라고 썼는데요. 그 의미는 그 의뢰해 주신 분의 성함이 오씨입니다. 그래서 숫자 5와 영어로 5를 썼고요. 그 외에 나머지 기호들은 그분의 성격을 좀 나타낼 수 있는 기호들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love와 boy가 있는데요. 항상 사랑을 갈구하시며 어른이시지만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젊게 사시는 그분의 성격 등을 표현하고자 하였습니다. 좀 더 bold하고 강렬한 발색을 원하시면 여러 번 덧칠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작업들이 쉽지가 않고요. 여러 번 손이 가는 굉장히 어려운 작업입니다. 그리고 페인팅을 하실 때 틀렸다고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그 위에 여러 번 덧칠을 해주면서 형태를 보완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쓰고 있는 change라는 단어는요, 의뢰인의 직업 특성상 사람의 외관을 좀 튜닝을 하시거나 좀 보기 좋게 만드시는 일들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제가 해골과 뼈다귀 같은 것들을 좀 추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평상시에 즐겨 가시던 여행지나 즐겨 입으시는 옷의 브랜드, 그리고 그분의 성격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기호들로 빈 공간을 채우는데요. 성격이나 좀 약간 추상적인 개념들을 형상화시킬 수 있는 기호 같은 것들을 많이 알고 계신다면 작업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계속 덧칠을 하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래야 좀 더 견고하고 볼드한 칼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는 포켓 작업을 할 건데요. 뷰티 쪽에 종사하시는 분이라 제가 이제 뷰티라는 단어를 썼고요. 포켓과 응용해서 같이 연결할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끊임없이 이제 덧칠을 하죠. 마르기 전까지. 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작업을 할 때 미리 생각을 하고 작업을 하기보다는 생각나는 대로, 손이 가는 대로, 붓이 가는 대로 작업을 진행을 하면서 어떠한 내용으로 꾸밀 것인가 그런 생각을 하는 편이라 약간 마르는 동안에 다른 곳을 이제 덧칠을 하면서 어떤 내용을 추가할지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작업에 집중하느라 화각을 신경을 잘 못 썼는데요. 다음부터는 좀 더 신경 써서 촬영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측 포켓에는 Change or Die, 왼쪽 포켓에는 Beauty Inside라고 이렇게 적어놨는데요. 그 의미는 표면적 아름다움과 내면적인 아름다움을 상징하는 의미입니다. 나머지 빈 공간도 약간 의뢰인을 설명할 수 있는 그러한 기호들로, 이미지들로 채워넣고요. 계속 이제 덧칠을 해서 굉장히 이제 색감이 두껍게 나타난 게 보이실 거예요. 그만큼 이제 여러 번 덧칠을 해줘야 됩니다.
네, 어느 정도 계속 추가적으로 빈 곳을 채워주고 이제 흰색을 덧칠을 함으로써 좀 많이 완성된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지금부터는 검정색 페인트와 붓을 이용해서 좀 더 디테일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글씨 하나하나를 다 아웃라인을 땄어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이제 보이겠지만 약간 점들을 사용해서 약간 2D 애니메이션이죠. 애니메이션적인 그 느낌을 나타낼 수 있게끔 약간 그런 라이닝을 터치를 해주고 있습니다. 약간 너무 두껍게 발라서 어떤 글씨인지 잘 안 보였지만 이제 마무리를 잘 하면서 어떤 단어인지 어떤 알파벳을 썼는지 이런 것들이 명확하게 눈에 띄기 시작합니다. 굉장히 섬세한 작업이죠. 네, 이렇게 선과 점 몇 개 추가했을 뿐인데 굉장히 이제 디테일이 좀 올라가면서 완성도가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보이시죠? 이제 전면부는 거의 다 끝이 났고요. 빈 곳을 더 채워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빈 공간을 채워주시면 전면부는 거의 다 끝이 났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제 남아있는 파트는 옆과 이제 커버를 들었을 때 보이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이 약간 히든 포인트예요. 그래서 좀 재미있는 이미지를 추가하려고 하였습니다. 네, 이 부분은 이제 가방을 열기 직전에 보이지 않는 부분이지만 열었을 때 짜잔 하는 그런 느낌이 날 수 있도록 좀 강한 이펙트가 있는 이미지를 그리도록 하였습니다.
약간 미키마우스 같기도 하고 약간 베어브릭 같기도 하면서 약간 해골의 그런 이미지도 보이시죠? 네, 이제 손도 추가해 줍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그 스케치 없이 이제 색칠을 칠하면서 형태를 잡아가는 그런 스타일인데요. 약간 그 초보분들께서는 색칠을 들어가시기 전에 스케치를 그리고 나서 하시는 게 좀 더 수월할 거예요. 이제 왼쪽 손도 그려줍니다. 네, 가방을 열었을 때 짜잔, 깜짝 놀랬지? 이런 표정을 느낄 수 있도록 그런 느낌의 이미지를 그렸고요. 이제 블랙 라이너를 통해서 디테일을 보완해 가면서 형태를 잡아가는 그런 과정입니다. 추가적으로 라이닝을 더해서 좀 더 디테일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사이드 포켓 두 군데가 남았는데요. deglazer를 통해서 코팅을 벗겨주신 다음에 하얀색 페인트를 원하는 이미지나 원하는 단어를 그려놓습니다. 왼쪽 포켓에는 부와 명예, 행운 이런 것들을 상징하는 이미지를 넣고 싶었고요. 겉에는 그래서 다이아몬드를, 커버에 덮여진 부분은 fame, 명성, 그리고 그 아랫부분은 fortune, 행운을 상징하는 그런 의미를 담았는데요. 보시다시피 제가 그 스케치를 안 하다 보니까 이자를 못 썼습니다. 공간이 너무 적어서. 네, 이렇게 이제 잘 말려주시고요. 이제 오른쪽 포켓을 해볼게요. 여기만 하면 이제 끝이 납니다. 후. 오른쪽에는 이제 왼쪽과 다른 느낌으로 약간 무서운 이미지로 가보려고 해요. 그래서 해골을 그렸습니다. 해골을 이렇게 그리고요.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좀 더 강한 이미지를 위해서 여러 번 덧칠하는 거 잊지 마세요.
네, 이렇게 이제 해골을 말리면서 어떤 내용을 그려야 될까, 어떤 내용을 넣어야 될까 하다 보니까 이게 좀 해골과 관련된 삶이란 무엇인가, 너무 또 철학적으로 갔나요? 하지만 요새 너무 가짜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약간 삶은 real이다, life is real, 약간 그런 word를 통해서 좀 더 hype하고 좀 힙한 느낌으로 표현을 하려고 했습니다. 너무 작업에만 집중하다 보니 이제 화각에서 좀 멀어졌는데요. 다시 한번 사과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어느 정도 말랐는데요. 이제 뭘 해야 될 차례죠? 네, 검정색 라이너로 이제 final touch를 해야 될 시간입니다. 이제 final touch를 통해서 이제 형태를 다듬어 주고 디테일을 추가해서 약간 밀도를 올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검정색 lining을 통해서 좀 더 형태가 이제 자리 잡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MJ라는 거는 그 클라이언트의 그 이니셜입니다. 그래서 약간 MJ, 이제 그 MJ의 가방이다. Life is real. 네, 삶은 진짜다. 이런 것들 약간 좀 더 철학적인 느낌으로 가는 거죠. 뭔가 sophisticated하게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검정색 라인과 dot, 점을 이용해서 좀 더 밀도를 올려주면서 2D effect를 올려줍니다. 네, 이제 진짜 마지막 공정이고요. 포인트 컬러를 추가해줍니다. Black and white에 이렇게 포인트 컬러로 몇 컬러만 추가해도 좀 더 생생한 느낌이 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칠해주는 과정을 보시고요. 네, 이제 포인트 coloring 작업이 거의 다 끝났습니다. 자, 어때요? 이제 painting 작업이 끝났으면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네, 초반에 보여드렸던 deglazing, 그런 코팅을 벗겨내는 작업을 했으면 다시 그 위에 코팅을 얹혀주는 작업을 합니다. Angelus에서 나온 아크릴 finisher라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을 골고루 펴 발라주시면은 코팅을 통해 painting이 완전하게 보호가 되는 그런 경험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전면부에도 똑같은 방법으로 코팅을 실시해 주고요. 붓자국이 남지 않도록 최대한 잘 골고루 펴서 발라줍니다. 네, 이제 사이드 pocket도 똑같이 이제 마감해 주시고요. 네, 이제 작업이 거의 다 끝나가는데요. 부족했지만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엔 더 좋은 작업으로 여러분들 앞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